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인구는 육백육십이만 사천여 명입니다. 그중 독거노인의 수는 무려 백삼십팔만 가구나 됩니다. 계절은 따뜻한 봄이지만 늘 겨울을 지내는 이분들에게 훈훈한 봄을 전하는 미담을 정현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 오늘 저희 봉사자들하고 같이 동구 어르신들을 위해서 영양 도시락 만들고 직접 저희가 만들고요. 만들고 나서 직접 배달까지 하는 걸로 해서 저희 봉사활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호, 호박 좀.
빨리 올려.
또 상아, 이거 좀 잘라줘.
부실해가지고
어? 풋고추 좀 잘라줘. 고추? 여기다 넣게.
조그맣게 하나씩 올려야 돼. 처음에는 시식용이니까.
아니, 풋고추는
인천 동구 노인복지관 경로식당에선 현대제철 자원봉사단원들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이들은 독거노인 서른네 가정에 배달할 영양도시락 준비로 여념이 없습니다. 음식 재료를 썰고 전을 부치고 주먹밥을 만드는 손길은 서툴지만 마음은 즐겁고 행복합니다.
해요? 음, 오늘 현대제철과 함께 나눔의 도시락, 영양도시락 만드는데요. 뭐 소갈비찜이나 칠리새우나 뭐 삼색밀쌈 모듬전해서 어르신들한테 가져다 드리는데 우리 현대제철 서른네 명 어, 봉사자분들과 함께 열일곱 분한테 도시락 전달할 예정이에요.
아주 노인분들이 제가 만들 도시락을 드실 생각하니까 정말 막 가슴이 따뜻해지고 이 장어 드시고 항상 힘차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게.
영양가 만점의 음식들이 하나 둘 완성되고 이것들을 담아낼 용기도 깨끗이 씻는 등 도시락 준비는 막바지에 이릅니다.
이제 완성된 음식을 도시락에 담고 포장이 끝나면 어르신들을 만나러 갑니다. 마음은 벌써 어르신들 곁에 가 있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아, 현대제철에서 왔습니다.
아, 오늘 봉사는 무슨 마음으로 오신 거예요?
아, 저희 그 어르신들 이 영양도시락을 만들기 위해서 왔습니다.
밖에 내가 먹어봐.
준비된 도시락을 들고 팀별로 어르신들 댁을 찾아 나서는 발길이 가볍습니다.
앞에 탈까요?
네네. 앞에 타실래요?
네, 들어가, 들어가요.
예.
어르신께 맛있는 식사를 직접 준비하셨어요. 한 끼라도 맛있게 챙겨 드시라고.
살기 좋은 나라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네.
아유, 세상 이렇게 구차하게 살아요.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괜찮나요?
맛있으세요? 어, 와.
좋아.
고마운 표현을 좀 해달래요, 어머니.
응, 그럼 좋죠.
응, 응.
이 늙은이.
네.
이 고기 그런 걸 못 먹어요.
아.
돈 없어서 못 먹고, 허리 아파서 못 먹고 <laughs> 이런 건 못 먹어요.
네, 네, 네. 네.
옛날에는 많이 먹었죠.
네. 아이고.
늙게 정말로 이렇게 살 줄은 꿈에도 몰랐어.
맛있는 영양 도시락에 정성을 가득 담아 어르신들과 마주 앉았습니다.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김순두.
감격해 하시는 어르신, 그리고 외로움을 토로하시는 어르신을 뵙는 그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자녀분이 계신가요? 아, 저도 그렇게 삽니다.
그러니까 그래. 처갓집에 뺏기고 사는 아들은 잘 둔 거고, 뺏기지 않고 사는 거는 뭐.
네. 네, 네, 네.
아, 그래도 이왕 오셨으니까 한번
네.
아니.
아니.
그래야 여기 선생님들이 또 기분이 더 좋게 가셨을 것 같아.
아니, 그럼 요거 요거 하나 더, 더 드세요. 맛있는 걸로.
아니요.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요것도 예, 제가 방금 만든 거라서.
호강하네.
어, 근데 목소리가 되게 고우셔가지고, 네, 네, 저
아, 진짜
이게 하니까는
되게 얼굴도
봉사하는 보람과 기쁨, 타산지석, 자신들의 장래 설계를 게을리하지 않을 우리 젊은 세대들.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제가 소개할 어르신은 김순득 어르신입니다. 지금 현재 어, 나이는 연세는 팔십 세이시고요. 지금 혼자 오랫동안 한 이십 년 동안 남편분과 사별하시고 지금 혼자 살고 계시거든요. 근데 자녀분이 한 분이 계시긴 하지만 지금은 역, 어, 많은 어려움이 있어서 자식 아들님이 케어를 못하시고 지금 혼자 지내고 계시는데요. 지금 제가 김순우 어르신을 지금 음, 만난 지는 한 삼 년 차 되었습니다. 근데 굉장히 지금 허리 불편과 욕창으로 많이 지금 고생을 하셔가지고 제가 일, 일주일에 한 번씩 방문을 하여 욕창에 관한 치료나 또 식사를 잘 못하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지금 많이 조금 신경을 쓰셔서 지금 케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삼 년째 어려운 어르신을 돌보고 있다는 황경옥 독거노인 관리사를 보면서 우리 사회의 밝은 내일을 상상해 봅니다. 실버넷 뉴스 정현진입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